안녕하십니까. 고종과 이토 히로부미가 을사조약을 앞두고 논쟁을 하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고종을 다룬 책이 하나 나왔는데 책 제목이 매국노 고종이라고 도발적 제목이 붙었습니다. 인터넷 책 소개와 서평을 몇 개 봤는데 이 제목이 고종의 면모를 잘 표현한 것인가? 저는 고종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 제목이 들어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해드리고 있는 이 을사조약 전에 대화록만 보더라도 저 책에 붙인 그 매국노라는 것을 증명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대화록 외에도 고종이 국왕으로서 국민들에게 어떤 일을 했는지 더 알아봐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리더를 가지게 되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데 이십일 세기에도 이런 리더가 나타났습니다. 고종과 이토가 했던 네 시간이 넘는 긴 내아련의 토론, 논쟁 후반부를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느끼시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해두어야 할 전제는 이 기록이 일본인에 의한 기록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인의 기록은 찾지 못했다는 점을 다시 확인해 드립니다. 앞선 대화에서 이토는 동양의 평화를 항구하고 동아시아 장래의 사단을 투절하기 위해서 운운하면서 고종에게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고종은 거기에 반박은 하지 못하고 형식의 명분만은 갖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이토는 정면으로 거절을 했는데 고종이 대답을 합니다. 짐이 경에게 의뢰하는 것은 우리 실료 이상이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그지없다. 암암리에 사자를 보내고 혹은 편지를 보내는 등 경의 보필에 기대하는 바가 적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경의 사명이 기초하는 소위 외교 위임 같은 것은 그 형식조차 남기지 않겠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필경 오스트리아와 헝가리의 관계 혹은 영국과 아프리카의 관계 같은 입장에 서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고종이 이토에게 개인적인 친밀감을 표시하고 동정을 얻으려고 시도하는 그런 게 있는지 예, 대화가 그렇습니다. 의뢰, 감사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발언으로 미루어 보면 고종은 지난해 삼월에 이토가 다녀간 뒤로 이토에게 소통을 시도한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종 말대로 암암리에 서신과 사자를 보내고 또 받은 일이 있는지 확인은 되지 않습니다.
고종은 이전에 이토 히로부미를 두 번을 만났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첫 공식 방문을 하기 이전에 그보다 육 년 전인 천팔백구십팔 년 팔월에 내각 총리 대신을 사임한 상태였던 이토 히로부미는 개인 자격으로 서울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토 자신의 표현에 따르면 한국의 황제와 정부, 인민으로부터 생각지도 못했던 친절한 대우를 받았다고 합니다. 첫 공식 면담이었던 천구백사 년의 대화 내용을 보면 고종은 서구 언론의 보도 등으로 이토가 서구 세계에 어떤 정치가로 인식되고 있는지 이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만나서 했던 대화를 통해서도 이토를 알아가게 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의 이 대화 이전에 고종이 이토를 공식 초청하려고 한 사실이 있습니다. 전년 삼월에 이토가 다녀간 후 사 개월이 되는 칠월에 이토 히로부미의 방한을 일본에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고종은 칠월 이십일일 주한공사 하야시를 통해서 이토의 방한을 타진을 했습니다. 그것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러자 며칠 후에 메이지 천황에게 친서까지 보내서 이토를 보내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토는 방한하지 않았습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정식으로 거절하기 전까지 고종은 하야시 공사를 통해서 여러 차례 이토의 방한을 독촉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이미 일본이 팔월 이십이일에 제일 차 한일협약을 갖고 오게 되어 있었는데 그보다 한 달 전이었습니다. 일본이 그들의 상황 판단에 따라서 계획하고 실행하는 상황에서 고종의 희망을 받아줄 필요를 느끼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런 움직임으로 미루어 보면 고종은 이토를 통해서 한국과 일본 간의 현안 문제 돌파구를 마련할 기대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뜻을 이루지 못해왔던 것 같습니다. 이토가 대답을 합니다. 박문은 일찍이 폐하의 특별한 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역시 귀 황실과 국가를 위하여 도모하는 데 충실한 자이오며 감히 폐하를 기만하여 우리나라를 위해 이익을 꾸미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와 헝가리에는 황제가 없으면서 오스트리아가 병합하여 주관합니다. 그래서 일본과 한국 두 제국이 각각 그 군주를 받드는 것과 같지가 않습니다. 또한 아프리카에 이르러서는 거의 독립국으로 생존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이들을 가지고 일본과 한국 관계를 인용하시려고 하는 것은 심한 망상이며 또한 아주 잘못된 비교입니다. 무릇 일본과 한국 관계는 앞에서 상술한 바와 같이 오로지 동양 화란의 근거를 두절하려는 취지에서 제국 정부는 귀국의 위임을 받아 외교를 담임하려는 것입니다. 기타 일체의 국정에 이르러서는 물론 귀 정부의 자치에 방임하기에 하등 내치상에 이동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점을 깊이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이토가 고종을 기만해서 일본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토의 이 얘기가 진정성이 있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는 이 대화의 맥락을 읽는 우리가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헝가리 오스트리아 제국이나 아프리카 국가들의 사례처럼 한 국왕 휘하에 복속된 국가가 되는 것인지를 의심한 것 같은 고종에게 이토가 그것이 오해임을 설명하고 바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왕이 그대로 존재해서 독립을 잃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재확인해서 이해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토 얘기에 중대한 오류가 있습니다. 일체의 국정을 귀정부의 자치에 방임하기 때문에 내치에 변동이 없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일 년 반 전에 한일 의정서를 체결한 후에 일본은 대한제국의 많은 내정 분야에서 깊은 간섭을 해오고 있었고 이 회담 당시에도 내정 간섭은 진행 중이었습니다. 고문정치도 해왔습니다. 이토의 얘기대로 귀정부 자치를 할 수 있게 하려면 그런 간섭부터 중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종이 실제로 내정을 자신이 장악하고 개선할 의지나 자신이 있었으면 이 대목에서 반박을 해서 내정에 대한 관여를 취소하라는 요구를 해야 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고종이 중단할 것을 요구를 해서 내정은 자치에 맡기겠다는 일본의 그 명분에 타격을 줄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종이 자신의 입지를 지키려고 한다면 그런 주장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현실적으로 고종정부가 내정을 직접 수행을 해서는 조선의 순조로운 근대화가 가능했을 것인가? 저는 그것이 의문입니다. 고종의 다음 얘기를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일본 정부의 의지와 경의 충원은 결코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다. 요컨대 그 내용관계는 어떠한 식으로 규정될지라도 피하는 바 아니다. 다만 그 형식을 어느 정도 갖추는 데 관해서는 경의 알선 진력을 기대한다. 경이 충분히 고려하고 짐의 절실한 희망을 귀 황실과 정부에 전하면 다소 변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고종이 내정과 외교의 구분에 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외교의 형식만이라도 우리가 갖도록 해달라는 것을 재차 사정하고 있습니다.
이토의 개인적인 호의에 기대서 당신이 일본 황실에 잘 얘기해주면 되지 않겠나 하는 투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토는 논쟁에 종지부를 찍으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안은 제국 정부가 여러 가지 고려를 거듭하여 더 이상 추호도 변통의 여지가 없는 확정안입니다. 앞서 성립된 강화조약의 초항에 명확히 밝히고 더 나아가서 귀국의 국경에서의 군비의 규정과 귀국에 있는 러시아인의 취급 태도까지 협정한 정도이므로 그 강화의 목적상 돌이켜보아도 중요한 것이어서 단연코 움직일 수 없는 제국 정부의 확정된 의안입니다. 오늘의 요점은 다만 폐하의 결심 여하에 있습니다. 이를 승낙하시거나 또 혹은 거부하시거나 폐하의 마음이지만 만약 거부하시면 제국 정부는 결심한 바가 있어 그 결과는 과연 어느 곳에 이를지 생각컨대 귀국의 지위는 이 조약을 체결하는 것보다 더 심한 곤란한 경우에 처하여 그 이상의 불이익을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황실에 돌아가서 잘 얘기해 주겠다는 말은 없습니다. 이토가 귀국 후에 복명서라는 것을 제출한 것 같은데 거기에는 고종의 얘기를 듣기에 매우 불쾌할 정도의 애소적 정실담, 풀이하면 애절하게 호소하는 정에 기대어 하는 이야기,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 대목에서 이토는 못을 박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고종이 하는 얘기에 대꾸는 하지 않고 냉정하고 분명하게 이제 결심을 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거절하면 어떻게 될 것이라는 협박조의 얘기까지 보태고 있습니다. 고종의 승인 여부에 관계없이 일본은 일본이 계획한 일을 할 것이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최후 통첩같이 느껴집니다. 여기서 이토의 얘기가 협박으로 느껴진다고 했는데 그 협박성 얘기를 이토가 협박용으로만 했는지 실제로 그런 행동도 불사할 의지를 미리 얘기한 것인지는 이 시기에는 몰랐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일본의 뜻이 어느 쪽이었는가는 조약 체결 후부터 천구백십 년 병합까지 가는 과정에 전개된 사건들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종이 더 물러설 데가 없음을 느낀 것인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짐이라 할지라도 어찌 그 이치를 모르겠는가? 그렇다고 할지라도 일이 중대함에 속한다. 짐은 지금 스스로 이를 재결할 수 없다. 짐의 정부 신료에게 자순하고 또 일반 인민의 의향도 살필 필요가 있다. 고종이 반박도 사정도 더하지 못하고 이제는 피할 구멍으로 신료와 인민의 의향에 돌리는 듯이 얘기를 합니다. 이토가 고종 얘기의 일부를 수긍은 하긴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폐하께서 정부 신료에게 자순하심은 당연하시오며 외신도 역시 결코 오늘로 결재하심을 청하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반 인민의 의향을 살핀다는 운운의 말씀에 이르러서는 기괴하기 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귀국은 헌법정치도 아니며 만기 모두 다 폐하의 전제로 결정하는 소위 군주 전제국이 아닙니까? 그리고 인민의 저항 운운이라 했지만 필시 이는 인민을 선동해서 일본의 제안에 반항을 시도하려는 생각이시리라 추측됩니다. 이는 용이하지 않은 책임을 폐하 스스로 지게 되시리라는 것을 두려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귀국 인민은 유치하고 본디 외교의 일에 어두워 세계 대세를 알지 못합니다. 과연 그렇다면 다만 이로써 공연히 일본에 반대시키려고 하는데 지나지 않습니다. 요사이 유생무리를 선동해서 상소하게 하여 비밀리에 반대운동을 시키고 있다는 것은 일찍이 우리 군대가 탐지한 바입니다. 신료의 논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데는 이토가 이의가 없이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고종이 덧붙인 한마디, 즉 인민의 의향을 살피겠다는 말에는 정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인민을 선동하지 않을 것인가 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군의 정보팀을 통해서 고종의 움직임을 탐지하고 있다는 그런 뉘앙스까지 풍기고 있습니다. 고종 스스로 만든 황제 전제권이 이토에게는 고종을 스스로 얽매는 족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고종이 또 위협을 느꼈는지 황급히 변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결코 그런 뜻이 아니다. 결코 직접 민론을 듣겠다는 뜻이 아니다. 우리나라에는 중추원이라는 것이 있다. 중대한 일은 일단 그 의견을 듣는 제도이다. 그러므로 짐의 정부의 자순함과 동시에 중추원에도 역시 자순하려는 뜻에 지나지 않는다. 이토가 얘기합니다. 폐하께서 내각 신료에게 자순하시어 정부의 의론을 다하시는 것은 당연하지만 대체로 일본 정부의 제안은 이렇습니다. 즉 폐하께서 시국 대세상 이에 동의하신다는 성의를 분명히 내각 신료에게 알리셔서 각료들로 하여금 성지가 어디에 있는지 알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폐하는 책임을 정부에 돌리고 정부는 또 그 책임을 폐하께 돌려 군신이 서로 그 책임을 회피하여 교양을 일삼아 쓸데없이 그 결정을 미루는 것 같은 일은 귀국을 위하여 손해가 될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황제로서 일본의 제안에 동의한다는 자신의 의지를 신료들에게 분명히 알리라고 다그치듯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협박성 말이 등장했습니다. 이에 고종이 반대는 하지 못하고 결정까지 가는 절차를 얘기를 합니다.
대사가 하야시 공사로 하여금 외부 대신에게 제출시킨다면 외부 대신은 공사와 교섭을 거듭하여 그 결과를 정부에 제의하고 정부는 그 의견을 결정한 뒤에 짐의 재가를 구하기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뒤에도 대화는 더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토는 시간을 끌지 않고 조치시킬 것을 반복해서 요구를 하고 고종은 외부 대신에게 교섭과 타협에 힘쓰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는 듯이 얘기를 합니다. 고종이 이토 히로부미에게 일본 황실에 다시 잘 전해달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토가 그 요청까지 거절하는 것으로 해서 이날의 대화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상의 대화는 일본 측이 했던 기록을 발췌해서 옮긴 것입니다. 한국 측의 기록은 없는데 신문 보도는 있습니다. 이 회담이 있은 지 오 일 후인 십일월 이십일자 황성신문의 보도가 있는데 일본 측의 기록과는 다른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보도의 일부를 인용해보면 고종은 한일의정서에 한국 독립보증이라는 약속이 있음을 상기시키고 이 조약을 요구하는 것이 부당함을 강하게 표시했다. 이에 이토는 이것이 자신의 뜻이 아닌 정부의 명령이라고 변명하였다. 그리고 조약을 인준하는 것이 양국의 행복과 동양의 평화를 영원히 유지하는 길이라고 주장하고 속히 인허해 줄 것을 당부했다고 한다. 이에 고종은 이를 인허하는 것은 망국과 같으니 짐은 죽을지언정 결코 인허할 수 없다 하고 강하게 부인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신문기사로 썼다고 합니다. 고종이 죽을지언정 결코 인허할 수 없다라고 했다는 황성신문의 보도를 보면 대화의 전체 분위기 또는 고종의 자세가 일본 측 기록에서 느낄 수 있는 바와는 차이가 크게 있습니다. 황성신문 보도와 일본 측 기록 어디가 진실에 더 가까운지 확인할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틀 후인 십칠 일 조약 체결하는 날입니다. 의전회의에서 한규설이 고종에게 물어봅니다. 성지를 확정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고종은 충분히 신중히 검토하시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조약 수용 여부를 결정해야 할 의전회의에서 고종 자신의 의지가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밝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토와의 대화 내용을 보도한 황성신문에 고종이 죽을지언정 이런 표현을 써서 의지를 표현했다는 그런 맥락과 차이가 커 보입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다음 날인 십육 일에도 한국의 대신들을 만나서 설득과 회유, 압박을 계속했습니다. 이토는 이틀이 지난 십칠 일 행동에 옮겨서 조약 체결을 강요했고 일본군이 동원된 극도의 공포 분위기 속에서 조약은 자정을 넘어서 다음 날 새벽 두 시 반에 양측의 외교 책임자 사이에서 성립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을사조약을 앞두고 이토가 방문한 상태에서 고종과 직접 대면을 하고 논쟁을 벌인 과정을 삼 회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대화의 부연 설명을 다른 자료들, 다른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를 참고를 하면서 올려놨는데 판단은 각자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